안녕하세요 강 팀장입니다. 오늘은 부천 삼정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을 소개해드립니다. 먼저 위치성은 도보 10분 거리 기준 남쪽으로는요, 7호선역을 기점으로 한 각종 문화편의 시설이 즐비하면서 학교 3곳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북쪽으로는 두 곳의 고속도로 진입로가 차량 5분 거리로 준비되어 있으며 학교 총2 곳이 위치해 있습니다. 단지는 총 2개 동 30세대의 구성으로 전용면적은 68.58제곱미터부터 70제곱미터까지 실사용면적은 13평형부터 24평형까지 분양가는 2억 중반부터 3억 중반까지 또한 안심보험이 가능한 2억 5천대 전세도 준비되어 있으니 빠른 방문하셔서 좋은 위치 선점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 그럼 실내 모습 함께 감상하시죠. To make you feel my love I go crawling down the aisle To the ends of the earth for you to make you feel my love, to make you feel my.